선부 3동은 오정각, 고송정지, 개복숭아길이 있는 안산의 아름다운 마을입니다. 지금 아름다운 선부 3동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? 복사꽃 피는 선녀마을이라는 이름처럼 선부 3동에서는 개복숭아를 활용한 마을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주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복사꽃 축제로 봄의 활기를 더하고 있으며 선부 3동 주민자치위원회의 주관으로 총 7개의 단체가 개복숭아 사업에 참여하고 효소 판매 수익금 기부를 통해 더불어 사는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선부 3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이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주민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마을을 만들고 있습니다.
저희 선부 3동은 봉사도 많이 하고 이웃을 많이 챙기는 동네라서 정감이 간 동네입니다.
봄에는 벚꽃이 만발해갖고 참 좋더라고요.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꽃, 벚꽃 때문에 여기 와서 가게를 얻게 된 거고,
선부동에 살면서 선부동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제 특기를 살려서 캐릭터를 만들어 봤거든요. 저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행사도 많이 하는데 많이 참여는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.
봄에 오시면 확실히 여기가 왜 좋은가를 아시게 될 것 같아요.
네, 선부삼동장 이상관입니다. 자랑이라고 그러면은 우리 선부삼동은 대표적으로 이 선녀마을이 있습니다. 꼬두멀도 있고.
서무 3동에는요, 봄이 되면 복사꽃 축제가 열립니다. 아름답게 핀 복사꽃 사진도 찍으시고요. 향기 맡으며 꽃길을 걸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웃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, 함께 나눌 수 있는 자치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.
복사꽃 피는 선녀마을.
행복한
선부삼동.
선부 3동으로 오세요!